오늘은 엄마가 한국의 전통 요리 중 하나로 다양한 재료가 어우러져서 맛도 좋고 영양도 좋은 잡채를 준비했어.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볼게. 먼저 당면을 미지근한 물에 삼십 분 정도 담가서 불려주고, 그동안 다른 재료들을 손질해 볼게. 당근과 양파는 채 썰고 파프리카와 어묵도 같은 크기로 썰어줘. 시금치와 느타리 버섯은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두고, 이제 준비한 재료들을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양파와 당근을 넣어줘. 소금 한 꼬집을 넣고 볶아주면 야채들이 숨이 죽으면서 달콤한 향이 퍼질 거야. 그 다음 어묵을 추가해서 함께 볶아주고, 마지막에 시금치를 넣어 살짝 숨이 죽을 정도만 익혀줘. 이렇게 하면 시금치의 색깔과 영양이 그대로 살아있을 거야. 이제 느타리 버섯을 넣고 소금 한 꼬집을 추가한 후 강불에서 수분을 날려줘. 이렇게 하면 모든 재료는 준비된 거야. 팬에 불린 당면을 넣고 올리브유 네 큰술을 넣어 살짝 코팅해줘. 이렇게 하면 당면이 불지 않고 먹는 동안 탱글탱글한 식감을 즐길 수 있어. 그리고 진간장, 설탕, 마늘, 굴소스, 올리고당과 물 이백 밀리리터를 넣고 끓여줘. 이때 당면의 양념이 잘 스며들도록 계속 저어주면 돼. 양념이 다 스며들면 마지막으로 볶아둔 재료들을 모두 넣고 골고루 버무려줘.
불을 끈 후 깨와 참기름을 뿌리면 맛있는 잡채가 완성되는 거야. 당면만 미리 불려 놓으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부담 없는 양념으로 맛있는 잡채 만들어서 맛있게 즐기고 다음에 또 다른 맛있는 요리로 만나.